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아이 하이.
아이,
우리 친구들 주변에 혹시 잘 안 씻는 친구 있나? 그런 친구들 옆에 가면은 약간 좀 이상한 냄새 나잖아.
난 모르겠던데.
그게 무슨 냄새냐면 잠깐만 있어봐라. 약간 시큼하고 약간 구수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긴. 그렇지. 되게 안 좋은 냄새가 난다. 딱 요런 냄새인데 그런 친구들 옆에 가면 어떤 너 인상이 확 써지지.
맞지요? 손냄새 싫어요. 그래서 우리가 알아보았다. 이상한 냄새 나는 것들 톱10.
어떤 냄새가 가장 안 좋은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자.
구독.
먼저 10위 호화친새. 얘한테 무슨 냄새가 나냐면 소,
소냄새가 난다고?
똥.
소똥 냄새가 나 새한테?
얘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시킬 때 그런 냄새가 막 올라온대. 그러니까 얘는 원래 소로 태어나야 되는데 새로 태어난 것 같기도 하고 뭐 약간 좀 헷갈리는데 호화친소,
호화 친소새.
호화 그냥 미친 새.
아, 이상한 냄새 나는 것들 9위 뷰 블로뉴 치즈라는 거래. 그 어떤 뉴스에서 정한 세계에서 제일 냄새 구린 치즈 1위.
근데 그걸 사람들이 먹는다고?
치즈니까 먹겠지. 이것도 낙엽 썩은 냄새 나거나 소똥 냄새 나거나 그렇대.
소똥 냄새는 알거든. 낙엽 썩은 냄새는 <laughs> 도대체 뭔데? 낙엽 썩은 냄새를 맡아본 적이 있나?
야, 근데 소똥 냄새 나는 걸 먹으면 소똥을 먹는 기분이 나지 않을까?
잘 먹으면 소고기를 먹는 느낌이 나냐?
뭔 소리야. 뭐 닭똥 먹으면 닭고기 먹는 느낌 나냐?
닭똥집 먹으면 맛있잖아.
그건 똥이잖아. 내가 말한 거 이 똥멍청이야.
똥이랑 똥집이랑 맛이 다른가?
아유, 진짜 똥멍청이야.
냄새 지독한 것 8위! 피단! 피단은 이 계란인데 진짜 약간 화장실 냄새가 난다 한다. 여기서 이거를 소금이나 나무 태운 재 있지, 그 안에서 숙성을 되게 오래 시켜가지고 그걸 탁 꺼내갖고 계란을 이제 먹어볼까 하고 탁 까면 녹색이래.
계란이 녹색이야?
그래갖고 그 냄새를 맡으면 화장실 냄새. 그래서 이 피단도 코에 묻으면 냄새가 안 없어진단다.
야, 그럼 그 계란이 녹색인데 냄새가 이상한 거야? 헐크도 냄새가 이상할라나?
헐크도 녹색이라.
그러니까.
형 이제 헐크한테 가갖고 너도 냄새 나니? 그러면 형은 일단 지구 밖으로 나갈 거다.
퓨.
잘 가! 앞으로 바보엉아는 저 혼자 하게 됐습니다.
냄새! 꾸리꾸리하게 이상한 거 7위! 조릴라.
고릴라?
조릴라. 스컹크 알지? 걔랑 비슷하게 생긴 애래. 얘도 스컹크처럼 방귀 낀대. 보통은 눈에다가 빡 쏜대.
방구를?
딱 높이 맞춰갖고 요놈 요놈 빵 하는데 눈에 딱 들어가면 앞이 안 보이고, 그 다음에 냄새 빵 맡으면 바로 으악.
아니, 냄새가 얼마나 독하면 눈에 맞으면 앞이 안 보이노? 아니 근데 방구를 눈에 쏠려면 얘는 엉덩이가 어디 달려 있어야 되는데 막 여기 머리에 달려 있어야 되나? 뭐 엉덩이가 엄청 높게 있나 보다.
살짝 들면 되지 않을까?
우리가 만약에 방구를 낀다고 생각해보자. 그럼 형은 내 얼굴에 방구를 어떻게 쌀 건데?
이게 엉덩이면 이렇게 해서 끼면 되지.
아, 좋은 생각이 있다.
뭐
손에 담아서 주면 되지.
조릴라는 손이 없지 않을까?
아, 맞네.
좋아요.
다음 냄새가 심한 것 6위, 황화수소. 이거는 뭐 먹을 것도 아니고 새도 아니고 곤충도 아니고 아닌데 그냥 가스라고 생각하면 된다. 이 황화수소에서는 계란 썩은 냄새가 난단다.
계란이 좀 냄새가 안 좋은가 봐.
황화수소가 발생하는 데가 대부분 하수구. 이건 좀 무서운데 산소 근처. 이건 또 무서운 게 뭐냐면 냄새도 아주 꾸리꾸리한데 불을 만나면 터진다.
꾸리꾸리한데. 방구에도 불 붙잖아.
그러니까 이 황화수소에도 불이 붙어갖고 이게 뻥 하면서 터진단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그 수소에.
조심히 하소. 이상하게 꾸리꾸리한 냄새 나는 거 오이. 물개 섬. 이거는 진짜 섬 말하는 거야.
제주도, 독도, 울릉도처럼 그냥 섬.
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섬입니다. 근데 거기에 이제 물개들도 많고 바다사자도 많고 그런데 물고기들이 엄청 죽어있대.
엄청 이쁜 데네. 그 물개섬 근처에 물고기들이 죽어있다고?
그래갖고 시체들이 엄청 많이 썩어 있는 거야. 근데 거기에 물개똥이랑 바다사자 똥이랑 껴갖고 거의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냄새가 난대.
형한테도 그러면 그 냄새 나나 보다. 물개섬 냄새.
똥 냄새.
우리 형아는 물개섬 가면 거기서 냄새가 나는지도 모른다. 왜냐면 자기 몸에서 나는 냄새랑 비슷하니까.
나한테는 그 냄새나. 황화수소.
안 좋은 거잖아.
불 붙여. 피, 뽕!
근데 진짜 난다, 비슷한 냄새가.
아니거든.
다음 냄새 나는 거 4위! 이건 이름부터 좀 이상하다.
뭔데?
시체꽃.
을?
이름부터가 시체꽃이다. 근데 왜 시체꽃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는지 아냐? 꽃이 필 때 대부분 너무 아름답고 향기롭잖아. 이 꽃은 필 때 시체 썩는 냄새가 난다 한다. 그리고 생긴 것도 뭔가 좀 이상하게 생겼고, 이 꽃의 이름이 원래 없었는데 시체 썩는 냄새가 난다 해서 시체꽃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거라 하는데,
야, 근데 시체 썩는 냄새가 뭔지 너무 궁금하네.
사람이 대부분 못 맡아보잖아.
그치?
근데 그게 뭔 냄새인지 몰라도 이 꽃 냄새를 한번 맡으면 평생 기억 간단다.
뭔가 무섭기도 하고 더럽기도 하고 그렇네.
절대 우리 집 화단에는 이 꽃을 키울 수 없다.
꾸리꾸리한 이상한 냄새 나는 것들 3위는 두리안.
나 이거 뭔지 안다. 두리안.
이거 엄청 유명한 거잖아.
베트남 갔을 때 길을 걸어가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다.
이상한 냄새가 났어.
누가 어디서 똥을 쌌나? 했는데 과일 장수밖에 없었다. 그래갖고 저 뭐지 하고 갔는데 거기서 냄새가 진짜 토할 것 같더라고.
말레이시아에서 나오는 과일인데 외국인들은 무조건 다 싫다고 하고 냄새가 나는 성분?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그게 44가지나 들어있대. 그러니까 냄새 안 좋은 게 44개가 뭉쳐있는 그러는 거지.
근데 이 두리안은 한번 먹어본 사람은 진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과일이라 하던데.
난 안 그렇더라고.
무슨 맛인데?
그냥 노맛이야.
아무 맛도 안 나냐?
아니 그냥 맛이 없었어.
우리 그걸 왜 먹는 거지, 두리안?
냄새 때문에 맛이 기억이 안 나. 절대 모르겠어.
냄새가 안 좋은 거 2위! 사람의 응가. 이게 2위란다.
와.
넌 이게 2위나 되는지 몰랐다.
아니 냄새 싫긴 하지. 근데 나도 입이나 될 줄은 몰랐네.
되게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더라고.
뭔데?
2003년에 런던에서 그 도시 전체의 냄새가 너무 나더락 하더라. 그래갖고 사람들이 조사를 시작했대. 이제 사람들이 쫙 퍼져갖고 찾았는데 하수구 밑에 들어가 봤더니 버스 하나 높이에 사람 응가가 쌓여 있었단다.
버스 안은 와.
그게 무게가 무려 15,000톤이었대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딴 데서 역류도 나고 그랬었대.
생각만 해도 진짜 더럽고 무섭다.
버스 하나 높이면 형아 이건 와 진짜 진짜 최악이다.
똥버스. 시동 걸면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.
넘어갈게요.
세상에서 제일로 이상한 냄새 나는 거 1위는 시체 썩는 냄새래요.
아, 얘 진짜 냄새가 진짜 안 좋은가 보다.
이게 우리가 맡아볼 수가 없으니까. 이거하고 비슷한 냄새가 뭐냐면 돼지 썩는 냄새가 비슷한 냄새가 난대. 사람의 유전자랑 돼지의 유전자랑 비슷한 게 많대.
집에 삼겹살이랑 오겹살, 목살 있으면 빨리빨리 먹어치워라.
야, 그건 남을 리가 없어요.
그치, 없어서 못 먹잖아. 먹고 싶다 또. 오늘 이렇게 냄새가 심한 거 10가지를 알아봤는데 이 10가지 다 진짜 죽을 때 다.
나는 취두부 냄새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.
취두부보다 이게 다 센가 그러면?
모르겠네.
취두부도 진짜 심하거든.
나 그거 진짜 죽을 뻔했는데.
우리 친구들도 이런 냄새 몸에서 날 수도 있거든, 안 씻으면. 그러니까 그 전에 깨끗하게 항상 맨날 양치하고 세수하고 샤워하고 목욕하고 그래야 된다. 알겠지?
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바보 오늘 사람.
또요!